오늘도 암호화폐 관련된 소식을 들고 인사를 드려보고 있는 크립토 마토입니다. 지금 딱 보시면은 미국 증시 같은 경우는 혼조세를 이어가고 있는 가운데 달러가 안타깝게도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백육 점 공사 포인트. 달러가 강세를 보이자 자산들 다시 한번 위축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같은 경우도 반등을 좀 하나 싶었더니 다시 한번 후달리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육만 칠백 달러 선까지 밀리고 있는 상황. 다시 한번 육만 달러대가 위협받게 될 것인가, 분석가들의 의견들을 뒤에 또 모아봤는데요. 신기하게도 거의 만장일치되는 의견들이 나왔습니다. 어떤 내용이 있을지 기대를 해주시기를 바라고, 이어서는 준비한 소식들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국 같은 경우도 그렇고 전 세계적으로다가 인플레이션 때문에 몸살을 앓아왔고 지금도 뭐 인플레이션을 다 잡았니 많이 말이 많은데요. 인플레이션을 그냥 지대로 때려잡은 사람이 있죠. 바로 아르헨티나의 새로운 대통령인데, 밀레이 대통령이 취임을 하자마자 반대파의 불평이라든지 이런저런 악조건 속에서도 강하게 단행했었던 것이 있었습니다. 무엇입니까? 바로 정부 지출을 전부 다 깎아버린 것이었죠. 자, 그렇게 하고 나니까 아르헨티나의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이번 주에 최초로 삼십 년 만에 식료품 관련된 인플레이션이 빵 퍼센트를 찍었다라고 하네요. 삼십 년 만에 인플레이션이 없는 한 주를 맞이하게 된 것입니다. 대단한 성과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반면에 미국 정부 같은 경우는 뭐하고 있습니까? 정부 지출을 계속해서 늘리고 있죠. 밀레이 대통령이 한 것과 정반대의 길을 가면서 인플레이션이 왜 잡히지 않는 것이냐라면서 금리 타령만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기대가 되는 점이 한 가지 있다라면은 아르헨티나가 과연 비트코인을 적극적으로 받아들일 것인가, 정말 주목해서 볼 수 있는 부분이 아닌가 싶습니다. 다음으로는 브릭스 관련된 소식을 내보내는 트위터 브릭스 뉴스에서 전하기를, 얼마 전에 푸틴이가 북한에 방문해가지고 김정은이랑 또 샤바샤바를 하지 않았습니까? 그에 대한 결과로서 북한군을 우크라이나전에 참전을 시키겠다라는 소식이 나왔습니다. 갈수록 악화가 되고 있는 전쟁 양상, 앞으로 전 세계에 어떤 영향을 끼칠 것인지 안타깝습니다. 비트코인 가격 안 올라도 되니까 전쟁만큼은 좀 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이어서는 본격적인 비트코인 관련된 소식 넘어가 보도록 하겠는데요. 자, 미국 법무부가 삼천구백사십 개의 비트코인을 매도했다라는 그런 소문이 돌고 있습니다. 여러 매체를 통해서 빠르게 전해지고 있는 소식인데요. 이미 코인베이스로 입금이 된 상황에서 미국 정부가 해당 물량을 매도를 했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삼천구백사십 개면은 그렇게까지 많은 물량은 아닌데요. 그래서인지 모르겠지만은 시장은 그렇게까지 크게 동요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자, 그리고 어제를 기점으로 해가지고 칠 일 연속으로다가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의 자금 유출이 마무리가 되었고 삼천백만 달러가 순유입 되기도 했었습니다. 자, 근데 오늘 또 어떨지 모르겠네요. 힘을 쓰지 못하고 있는 비트코인, 최근 몇 주간 성적이 좋지 않았었던 비트코인인데 당연한 이야기겠지만은 수요가 따라오지 못하면서 장외거래 잔고가 십만 삼천 개가 증가를 했었다라고 합니다. 공급 쇼크가 나오길 기대했었는데 공급이 좀 늘어났다. 아직은 때가 아닌 것일까? 이어서는 분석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크립토퀀트의 기고자 구스타보 파리아는 이야기하기를 비트코인 하락으로 미결제 약정 규모가 지난 삼 주간 삼십억 달러 감소를 했다. 펀딩 비율 또한 영으로 수렴했다. 이는 비트코인 가격이 바닥에 가까워졌다라는 의미다라는 의견을 내놨습니다. 자, 그리고 데리빗 같은 경우는 이번 주 금요일 백억 달러 옵션 만기 후에 비트코인 및 이더리움의 강세가 예상이 된다라고 조심스럽게 예측을 했는데요. 자, 미국 증시의 네 마녀의 날 관련해가지고 변동성이 잠재적으로 커질 수가 있겠다. 데리빗 미결제 약정의 이십오 퍼센트 이상이 수익 상태에서 만기가 될 예정이며 이 가치는 이십칠억 달러가 넘는다. 또한 만기가 되는 미결제 약정은 모두 백억 달러가 넘을 것이다 라고 데리빗의 최고 경영자 씨이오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단기적으로 약세 심리가 분명하지만은 옵션 스큐를 봤을 때 트레이더들은 비트코인이 칠월 십이일까지, 이더리움은 칠월 오일까지 긍정적인 흐름으로 전환이 될 것을 기대하고 있다 라고 밝혔습니다. 그 말인즉슨 조만간에 바닥을 찍고 단기 바닥 찍고 상승 추세로 넘어갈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칠월부터 하락 흐름이 끊기면서 좋은 방향성이 나올 수 있을 것이다. 이어서 주봉 매니아 분석가인 렉트캐피탈은 이야기하기를 지금 비트코인의 움직임 같은 경우는 반감기 이후에 지극히 정상적인 재축적 기간을 거치고 있다라고 그는 밝혔습니다. 이어서 말하기를 이번 사이클 같은 경우는 비트코인이 반감기 전에 신고가를 경신하는 등 템포를 좀 빨리 했지만 반감기 후에는 어떻게 되느냐? 이 속도를 좀 늦추면서 숨 고르기를 하고 있다. 오히려 강세장 가능성은 높아졌으며 이전 사이클보다 긴 강세장이 전망이 된다. 다만 이를 위해서 비트코인은 박스권 하단 지지선을 지켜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하단 지지선은 참고로 육만 육백 달러라고 하는데 해당 자리를 잘 지켜줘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한 것인데요. 이어서 비트코인의 단기적인 분석 같은 경우는 거의 모든 분석가들이 똑같은 이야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일단 엊그제 반등했었던 거 다 까먹으면서 육만 달러 수준까지 다시 떨어지는데 그러면서 저점을 높인 후 추가적인 상승이 이어질 수 있을 것이다라는 분석들. 네브라스칸 군어 분석가 같은 경우도 일단 비트코인이 추가적으로 하락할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있었는데요. 에디엔엘 분석가의 분석 같은 경우도 이런 식으로다가 다시 한번 육만 달러 초반까지 떨어졌다가 그 자리부터 반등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엘리지 분석가 같은 경우도 지금 저항을 받고 떨어지고 있는 비트코인, 그 가격이 육만 달러 선 혹은 오만 구천육백 달러 선까지 밀렸었다가 지지받으면서 반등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예측을 했었습니다. 자, 이러한 분석가들의 예측이 맞아떨어질 수 있을 것인가, 아니면은 전부 다 틀리면서 나가리가 될 것인가. 여전히 상황을 긍정적으로 보고 있는 로만 분석가 같은 경우는 비트코인이 이번 주봉을 육만 달러 위에서 마감을 해줄 수 있다라면은 세 번 연속으로다가 상승 divergence가 발생을 하게 되는데, 이런 상승 divergence의 발생 같은 경우는 지금 몇몇 사람들은 시즌 종료다라고 외치고 있지만은 시즌 종료가 아닌 계속되는 상승세를 이어갈 수 있는 그런 상황임을 기억을 해야 된다라고 밝혔습니다. 즉 다시 한번 크게 쏘기 전에 기를 모으고 있는 상승세가 끝나지 않은 상황이라는 것이죠. 다음으로 오랜만에 인컴샤크 분석가의 분석인데, 이 차트를 몇 달 전에 그어놓은 건데, 선을 그어놓은 건데 그대로 지금 따라가고 있습니다. 이것이 맞아떨어질 수 있다면 앞으로 축적 기간을 좀 더 거친 후에 상승 추세를 타고 가격 상승을 한번 보여줄 수 있을 것 같은데, 이와 비슷한 분석이 뒤에도 또 준비가 되어 있는데, 에덴엘 분석가 비트코인은 전형적인 여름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다. 참고로 지금 프랙탈 같은 경우는 작년 여름 프랙탈을 대비를 한 것인데요. 비슷하게 흐름이 이어지고 있다. 약간의 추가적인 축적 시간을 거쳐가지고 다시 한번 상승이 나올 수 있을 것이다. 크립토 포세이돈 같은 경우도 똑같은 프랙탈을 들고 나왔는데요. 앞으로 두 달여간 동안 이런 식으로다가 횡보를 이어간 다음에 상승 추세가 시작될 것이다. 두 달 동안 지금 의견들이 비슷비슷한 그런 모습이 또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렇죠. 지금 겁을 많이 준 상황이긴 한데 두 달 동안 횡보를 거친 후에 상승이 나올 수 있을 것이다. 자, 근데 뭐 말이 두 달이지 지금 이런 상황에서 두 달간 더 질질 끈다라면은 더욱더 많은 사람들이 시장을 포기하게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기도 하는데요. 그렇지만 그 두 달 동안에 알트코인들이 좀 달려줄 수 있다라면은 이 적적함을 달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너무 희망회로일까요? 그래도 막상 달리면은 다들 좋아하실 거잖아요. 그쵸? 이어서는 라울파리 형님의 견해 및 강세장 수익 실현 전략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사실 몇 개월 전부터 이야기를 했었던 부분이긴 한데 다시 한번 반복적으로 강조를 하기를, 그는 올해와 내년 이천이십사 년과 이천이십오 년 강세장 동안 기록적인 비트코인의 최고가를 예상을 하며 시장 가치 같은 경우 지금 이조 달러지만은 앞으로 육 년까지 내다본다라면은 백조 달러 이상까지 급등할 수 있을 것이다라는 어마어마한 전망을 내놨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 사이클에서 비트코인은 이십만 달러 이상으로 오를 수 있을 것이며 강세장이 끝날 때까지 백만 달러에 도달할 가능성이 있다는 예측을 해놨습니다. 그 근거로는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 덕분에 시장 위험이 많이 줄어들어가지고 어마어마한 자금이 들어올 수 있을 것이다 라는 예상을 한 것인데요. 이번 이티에프 승인을 통해 가지고 비트와 이더 같은 경우 확립된 위치와 기관 채택을 거머쥘 수 있을 것이다 라는 것이죠. 반면에 다른 알트코인들, 솔라나 같은 경우는 신중한 평가를 거쳐가지고 투자를 이어가야 된다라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그는 강세장이 이천이십오 년에 끝날 것이라고 예상을 하지만은 올해 말에 일단은 부분적으로다가 수익 실현을 먼저 할 것이다 라고 밝혔습니다. 일단 안정적으로 수익을 확보하고 추가적인 수익을 챙겨가겠다라는 계획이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일부 익절을 통해 가지고 안정적인 수익 실현을 이어가겠다라고 이야기를 한 것입니다. 그러면서 덧붙이기를 긴급한 재정적 필요가 없는 경우 최소 이천삼십 년까지 투자를 유지하는 것이 정말 좋은 장기 보유 전략이 될 것이다 라는 말을 남기기도 했었습니다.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역사적으로다가 선거가, 대통령 선거가 있는 사 분기 바나나존에 돌입하게 되면서 가격이 급등하는 모습을 보였었는데, 자, 올해도 그렇게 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예측을 했었던 라울파리 형님, 저 역시도 그의 예상이 딱 맞아떨어지기를 바래 봅니다. 다음으로는 게리 겐세이가 이야기합니다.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 승인 절차가 순조롭게 진행 중에 있다. 자, 어떤 이들은 칠월 사일, 어떤 이들은 칠월 이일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의 승인을 예상을 하고 있는데요. 게리 겐세이 같은 경우는 그래도 구체적인 날짜는 안 알려준답니다. 아주 얍삽한 자식. 다음으로는 블라스트 코인이 출시가 됐다라고 하죠. 블러의 주도 이더리움 레이어 투 네트워크인데 뭐 일단 화제가 좀 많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국내 여러 거래소들 그리고 코인베이스 등등에서도 상장이 된다라고 하는데 저는 뭐 잘 모르는 코인이긴 한데 일단 소식이어가지고 이렇게 전해드려 봅니다. 꽤 많은 물량이 airdrop으로 주어지게 된다라고 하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알아보실 수 있기를 바라면서 오늘 나온 정보들 여러분들께 도움되셨다면 앞으로 두 달 후에 강력한 상승 다시 한번 시작될 수 있을 것이라는 전제하에 두 달 동안 잘 버텨보자라는 의미에서 크립토토마토 채널 도와주기 광조 때 부탁을 드립니다. 특히 광고 틀어주기가 진행이 되어야만 저도 계속해서 채널을 유지할 수가 있겠죠. 도와주시는 한 분 한 분께 감사드린다는 말씀 전하면서 저는 다음에 새로운 소식 가지고 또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